네, 안녕하세요. 네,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 시간입니다. 자, 화요일 아침이고요. 네, 이제 오늘은 이제 월드컵이 어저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, 자, 오늘은 7시에 월드컵 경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1일부터 월드컵 시청을 할 수 있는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그런 하루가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저는 어저께 같은 경우는 승패가 좀 어긋났지만 그래도 언더오버는 다 정확하게 맞추면서 시작을 했고요. 또 승무패 같은 경우는 좀 3경기 적중을 하면서 이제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경기, 오늘은 이제 KBL 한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. 원주TV 대 창원 LG 경기, 그 다음에 KOVO 한 경기, KB손보 대 삼성화재 경기, 그 다음에 월드컵 두 경기, 아르헨티나 대 사우디 경기, 프랑스 대 호주 경기, 자, 이렇게 총 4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구매 내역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, 아르헨티나 대 사우디. 요번 월드컵이 지금 4경기를 치러졌는데, 이변 없이 전부 다 예상했던 그대로의 경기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. 미국과 웨일즈 경기도 이변 없는 무승부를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는데 결국은 1대1 무승부가 나왔고요. 나머지 경기도 모두 정배당의 흐름 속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에 그 월드컵은 말 그대로 실력차 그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경기 지금 아르헨티나와 사우디 경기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전력차는 상당히 많이 납니다. 어저께 잉글랜드와 이란의 그런 전력차보다 더 많이 나는 게 아르헨티나와 사우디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라인업 자체도 워낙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라인업이고, 최근에 부상 선수도 그렇게 지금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메시가 조금의 약간의 잔부상이 있지만 실제 몸 상태는 좋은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모습. 그래서 이 경기도 사우디가 아르헨티나에게 한 골을 뽑아낼 수는 있다고 치더라도 아르헨티나에게는 파상 공세를 막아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어저께도 이란 같은 경우도 한 골을 전반 1, 2시간에 내주면서 와르르 무너졌는데, 사우디도 얼만큼까지가 버틸 수 있을는지가 모르겠지만 일반승이 지금 1.10이기 때문에 일반승에 갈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현승 마이너스 핸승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. 언더오버는 뭐 사우디가 뭐 3골 이상도 넣을 수 있는 전력이기 때문에 오버 가져가겠습니다. 오버 가져가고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2.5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그래서 사우디의 3대0 승리, 뭐 4대1 승리까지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 경기 아르헨티나 대 사우디 경기는 핸승, 오버 그리고 마이너스 2.5 승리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 두 번째 경기 원주 DB 대 창원 LG. 두 팀 다 최근 흐름은 좋은 편이 아닙니다. 지금 원주 DB도 지금 연패에 빠져 있고, 지금 창원 LG도 현재로서는 지금 뭐 퐁당퐁당을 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지금 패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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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, 이렇게 지금 패턴대로 가고 있는데, 이 패턴이 맞는다면은 창원 LG의 오늘은 승이 나와야 되는데, 두 팀 간의 그런 맞대결이라든지 또 두 팀 간의 상생을 보면은 창원 LG가 조금은 이기기가 힘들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. 원주 DB 같은 경우도 지금 연패 빠져 있는데 두경민 선수가 좀 부진하면서 지금 3연패에 빠져 있고요. 마지막에 가서 조금 마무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이기는 경기를 마지막에 가서 뭐 4쿼터 뭐 5분 남겨놓고 역전을 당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는데, 두경민 선수가 얼만큼 조금 뭐 컨디션을 회복하느냐에 좀 달라질 것 같고요. 그래도 결국은 뭐 스쿼드상에서 원주 DB가 라인업이 조금 더 낫습니다. 외국인 선수의 그런 알바노 선수의 그런 좋은 모습이 계속해서 좀 이루어지고 있고요. 또 에르난데스 선수, 그 다음에 뭐 강성재 선수가 최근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창원 LG 같은 경우 마레이 선수가 역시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쿠탕 선수가 아직까지 뭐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이 없는 것 같고요. 단체 선수들도 괜찮은 모습. 그래서 외국인 입장에서는 외국인 용병으로 봤을 때는 창원 LG가 좀 나은 모습이지만 국내 선수의 또 필리핀 선수들로 보이면은 원주 DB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원주 DB가 의외로 또 창원 LG만 만나면은 다득점 경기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홈에서의 창원 LG 경기, 원주 DB 입장에서는 연패를 끌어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홈승, 그 다음에 최근에 언더 홈승 예상해드리고요. 언더오버는 창원 LG가 최근에 보면 뭐 70점대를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이고, 또 원주 DB도 마찬가지로 지금 두경민 선수의 부상, 부진, 그리고 외국인 선수들의 득점력 저하 이런 모습으로 또 70점대를 기록하는 모습. 자, 그래서 이 경기는 160.5, 조금 애매한 점수입니다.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좀 언더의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. 그래서 홈승 그리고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49번 경기 KB손보 대 삼성화재 경기고요. 지금 KB손보 같은 경우도 또 잘 나가다가 다시 한번 연패 빠졌습니다. 3대 0, 3대 2, 3대 0 이렇게 지금 3연패를 빠져 있는 상황이고, 지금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뭐 3대 2로 두 번 경기에서 한 번은 승리, 한 번은 패배. 그래서 지금 뭐 두 팀 다 이렇게 좋은 모습은 아닌데, KB손보 같은 경우는 역시 용병의 니콜라 선수의 그런 부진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완전하게 좋았을 때의 모습보다는 조금은 좀 내려간 모습, 그만큼 이제 다른 팀에서 니콜라 선수에 대한 어느 정도 분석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그런 연승을 달릴 때 그런 폭발적인 모습을 지금은 보여주지 못하면서 KB손보가 조금 어려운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삼성화재는 지금 두 번의 3대2 경기, 그 다음에 뭐 우리카드에게 3대2로 졌지만 또 잘 싸웠고, 지금 이크바이리 선수가 계속해서 지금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아직까지 뭐 나머지 선수들, 손태훈 선수라든지 또 노재욱 선수의 토스웍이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올라왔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는 아마 이제 김종호가 전력적으로 이제 들어와서 뛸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렇게 된다면은 약간의 그런 이크바리에게 집중됐던 공격이 좀 더 분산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삼성화재 입장에서는 저 찬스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햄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뭐 182.5인데 182.5 같으면은 뭐 어느 팀이든 뭐 3대1의 스코어가 나온다면은 충분히 오버가 가능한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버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KB손보 대 삼성화재 경기는 햄패 오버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프랑스 대 호주 경기. 결국 이 경기도 뭐 승패의 그런 기울는 승패의 그런 모습은 어느 정도 기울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력차가 워낙 나기 때문에 또 프랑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지금 우승을 노리는 팀이고, 호주는 겨우겨우 뭐 플레이오프 통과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단은 뭐 예상에 그런 이변 없는 홈승을 한번 예상해 보고요. 다만 이제 오버 쪽에 좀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. 마이너스 2.5이기 때문에 언더 2.5이기 때문에 충분히 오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. 프랑스가 뭐 3골 정도 넣을 수 있는 상태고, 호주가 뭐 수비가 그렇게 막 탄탄하게 받쳐줄 수 있는 그런 뭐 상대가 아닙니다. 프랑스가. 그래서 뭐 호주의 그런 수비는 프랑스에게 최소한 뭐 2골 이상씩은 내리줄 수 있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홈승, 그 다음에 오버, 그 다음에 핸승까지. 핸승은 마이너스 2점 핸승도 괜찮고요. 아니면 마이너스 1점 핸승까지 해가지고 핸승도 한번 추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4경기 말씀드렸습니다. 4경기 말씀드렸고요. 월드컵 2경기는 뭐 정배를 예상하면서도 또 배당으로 핸승까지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. 원주DB와 KB손보 경기는 혼자 하셔가지고요. 또 좋은 쪽으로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예, 구매내역 한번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, 구매내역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르헨티나 사우디 핸승 가시고요. 원주DB 창원 LG 승리 가시고요. 그 다음에 KB손보 삼성화재 이 경기가 뭐 좀 배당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핸패까지 예상을 해드렸고, 핸패, 그 다음에 도로공사 흥국생명 오버. 이거는 뭐 예상을 안 해드린 경기인데, 뭐 흥국생명이 이긴 가능성이 높은 경기 하지만 도로공사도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물러나지는 않더라고요. 흥국생명한테. 그래서 뭐 두 팀의 그런 기록 자체가 도로공사 쪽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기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7.7배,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자, 적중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. 오늘 결과 갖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남은 하루 편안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